제가 그랬죠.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칠십사 년부터 그 전 세계를 열 개 나라로 열 개의 그 분할국을 했지만 우리는 중국하고 하나예요. 대한민국은. 벌써 그것이 이제 거의 지금 이제 해결 끝, 끝마무리쯤 와가지고 꼬리가 길면 잡힌다 하는 것처럼 잡힌 거야. 예, 그게 천구백칠십사 년도, 음, 예, 그게 이제 그, 어, 로마 클럽에서 그런 거예요. 로마 클럽. 예, 로마 클럽에서, 어, 그렇게 지금 짜놓은 거죠. 그래도 막바지에서 이제 대역전 드라마가 크 드러나는 겁니다. 거기에 윤통, 윤 대통령의 이 지혜. 어떻게 보면 그, 에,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에, 그 영적인 상황이 그 새롭게 영적인 그 지금.